자, 재고 관리. 아, 재고는 우리가 이제 그 상품 재고 또는 제품 재고뿐만 아니라 원재료 재고까지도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고요. 또 제품의 경우에는 반제품을 조립해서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어, 제품, 반제품 재고까지도 관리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재고, 인벤토리라 그러죠. 원재료, 반제품 또는 완제품을 사용 또는 판매하기 위하여 보관 중인 것과 제조 중에 있는 것. 우리가 이제 우리 회계학 배우면 알죠. 원가 회계 배우면 재고, 재공품 이런 말을 씁니다. 있는 것을 우리가 재고라고 그러는데, 재고 관리가 왜 필요하고 중요하냐? 어, 이런 겁니다. 우리가 단순히 생각해서 재고가 늘어나면은, 재고가 늘어나면은, 어, 뭐, 재고 추가 구입하는데 들어가는 노력이라든가 또 판매 수요가 있는데 적절하게 판매를 못해서 얻는 손실, 얻을 수 있는 손실, 뭐 이런 것들을 어, 방지하니까 좋은 측면이 있긴 해요. 그러나 재고가 늘어나면은 재고가 그 뭐, 그것도 다 돈덩어리죠. 그죠? 재고가 자금이 묶이는 거예요, 그만큼. 또 그거만이 아니라 재고가 많이 있으면 그것을 쌓아둘 창고나 장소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재고 유지 비용이 많이 발생됩니다. 그 다음에 재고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안 팔리니까 소비자로부터 어떻게 소비자들이 재고가 많으면은 가격이 떨어질 걸 기대하겠죠. 우리가 농산물이 뭐 특정 농산물이 많이 생산되면은 심지어는 팔지 않고 그냥 갈아엎는 경우도 있죠. 심지어는 정부에서 돈을 주고 농사를 짓지 말라고 하는 휴용지가 있어요. 또 저 이, 이 농산물들은 버려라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올해 같은 경우도 진도나 해남 지역에서 파가 너무 많이 생산돼 가지고 파를 다 그냥 뽑아 버린 경우도 있었고요. 또 매년 겪는 거지만은 강원도의 그 고랭지 배추가 어느 때는 한 포기에 막 오천 원, 만 원 하다가 어느 때는 뭐 천 원도 안 돼가지고 그냥 그 수송 비용도 안 나오니까 판매를 포기하고 그냥 갈아엎는 경우 이런 걸 많이 봤죠. 그래서 이 재고 관리도 아주 중요해요. 그러면 재고가 이게 늘면은 이런 비용이 많이 발생되는데, 그럼 만약에 준다면 또 무슨 문제가 생길까? 재고가 부족하게 되면은 소비자가 원하는데 판매할 수가 없어요. 그죠? 판매 기회를 상실하죠. 돈을 못 버는 거죠. 그 다음에 소비자한테 물건을 뭐 원하는데 뭐 삼 개월 기다려야 됩니다. 아니면 오 개월 기다려야 됩니다. 이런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현대자동차 살려고 그러다가 이게 출고하는데 뭐 육 개월 걸립니다 그러면 아예 그냥 기아자동차를 살까 아니면 삼성 거 살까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죠? 이게 이제 판매기의 상실이라는 거예요. 또 작은 주문, 잦은 주문으로 주문 비용이 증가한다. 그러니까 뭐 많이 쌓였으면 주문 비용이 안 들어가겠죠. 그러나 뭐 좀 너무 소량으로 주문하면은 뭐 주문할 때마다 뭐 주문하는데 행정력도 들어가죠. 그 다음에 포장해서 운반해서 갖다 싸놔야 되죠. 어렵죠. 아, 그래서 이 적절히 최저, 그러니까 이게 재고가 늘면은 이런 재고 유지 비용이 발생돼요. 그래프를 보면 이렇게 올라가고요. 또 재고가 줄면은, 재고가 줄면은, 아, 이런 재고 부족 비용이 발생해가지고 재고가 줄었을 때는 이렇게 높다가 재고가 늘어나면 이건 또 이렇게 줄어들겠어요. 그래서 이 두 그래프의 그 교체점인 요 가운데가 적정 재고 수준이 되는 겁니다. 요거는 그 회계학에서도 배우고요. 또 관리회계나 원가회계에서도 배웁니다. 어, 다시 보면은 재고에 관련된 비용이 재고 주문 비용 또는 생산 준비 비용이 발생되죠. 재고가 많으면 많이 들어가, 저, 적게 들어가겠죠. 이거는 재고 유지 비용, 이건 재고가 많으면 많이 발생되겠죠. 이건 요 두 비용은 서로 trade-off이 있죠. 또 재고 부족 비용은 요거와 같은 과-, 관련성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 밑에 사진을 보면은 이게 이제 그 현대자동차의 그 상선에 실어야 될 그 수출용 저 차들이 그냥 이 쌓여 있는 거예요. 이게 재고가 너무 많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생산을 좀 줄이던가 이래야 되겠죠. 그죠? 이게 이제 무슨 공유라든가 이런 걸 얘기하고요. 그 적정 재고 사례를 보면 국내 자동차의 경우는 십오 일 생산분, 그러니까 십오 일까지는 쌓여 있다가 팔아도 되는데 해외는 삼에서 삼 점 오 개월, 티비는 육 주에서 팔 주. 그러니까 이거 이상 재고가 쌓이면은 생산을 조절해야 되겠죠. 휴대전화, 쌀, 뭐 석유 뭐 쭉 사례가 나오죠. 음. 이게 모든 분야, 여기 혈액 오 일분. 오 일분이 비축이 안 돼 있으면 어떻게 돼요? 위험한 수술이나 큰 사고가 생기면은 그 사람들을 생명을 그 놓쳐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겠죠. 수술을 했을 때 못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품질 관리에서 품질 관리라고 하는 것은 소비자가 원하는 품질 수준으로서 적, 어, 맞춰야 된다 하는 이 적합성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요구의 수요자에게 피트니스, 적, 맞춘다 이런 의미죠. 품질 관리도 이제 구체적으로 보면은 설계 당시에 품질을 해서 제품 자체가 참 쌈박해 디자인이 소비자의 욕구를 파악해서 거기에 잘 부합되도록 어, 제품을 만드는, 설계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설계를 잘했는데 우리나라 제품들이 아직도 뭐 일류 명품보다는 끝 마무리가 좀 잘 안 된다 그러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이제 명품 의류라든가 가방 이런 거 보면은 참 끝 처리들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그죠? 이런 부분에 아직 우리나라가 부족하다 그랬는데 지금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뭐 세계 최고의 그 뭐 벤츠나 비엠더블유 못지않게 마무리 품질들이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사용 품질, 소비자가 실제로 사용했을 때 만족감. 겉은 멀쩡한데 막상 이용해 봤더니 조금 뭔가 부족해. 이런 것까지도 다 고려해서 지금들은 제품을 설계하고 관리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자, 이걸 전체적으로 이제 그림을 나타내면은 소비자가 이 욕구, 소비자가 원하는 게 있어요. 뭐 우리가 뭐 구체적으로 루이비통 같은 뭐, 뭐 벤츠 같은 뭐, 뭐 이럴 수도 있지만은, 아우 나는 이런, 이런 시설이 있으면 편해, 이런 시설이 있으면 편해. 뭐 한없이 개발되죠. 그죠? 어. 우리가 저 그 휴식용 의자도 보면은 처음에는 그냥 뭐 들어놓는 걸로 아주 값싼 것이 있었는데 지금은 뭐, 뭐 안마 의자가 뭐 오백, 육백 뭐 이렇게까지도 해요. 뭐 안마 탁 해서 음악도 듣고 시간 조절도 되고 자기 마음대로 어? 그 근육을 풀어주고 하는 기계들이 점점 발달되죠. 이런 것들이 뭐예요? 소비자들이, 소위 그 이용자들이 뭘 요구하는가를 계속 그 분석하면서 제품을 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비자의 욕구를 분석을 해서 제품을 설계하고 또 이 설계된 제품에 의해서 제조 과정에서도 아주 디테일하게 관리를 해서 제조품들도 이상이 없도록. 아, 뭔가 그렇다게 나왔는데 뭐 끝에 뭐, 저, 뭐, 뭐, 예, 뭐, 페인트가 벗겨졌거나 뭔가 조금 찌그러져 있거나 그러면 참 안 좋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그 우리나라에서 작년에 이제 삼성전자에서 폴더폰을 개발했었죠, 그죠? 나오자마자 경쟁업체들이 그냥 막 뜯어보고 떠트려보고 뭐 했더니 그 폴더폰에 그 비닐막이 떨어진다 만다 해가지고 삼성서 출하를 육 개월인가 연장해서 다시 만들어냈죠. 이런 어떤 이제 제조 품질이 소비자만 보는 게 아니라 경쟁회사에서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에서도 이 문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화웨이에서 내놓는다, 뭐 아이폰에서 내놓는다 그러니까 일찍 선수를 친 건데 조금 실수를 했어요. 그러나 육 개월 후에 다시 이제 완전한 제품을 만들어내서 그 명성을 다시 회복했죠. 그래서 소비자의 인도를 해서 제품 쓰는데 지금 그러니까 그 폴더폰 같은 경우에는 이거 없어서 못 팔잖아요. 가격이 뭐 이백만 원이 넘어가는데도 만들어내자마자 그냥 다 팔, 팔려버리는 상태에 있어요. 이게 엄청 중요하다는 거죠. 품질 관리가. 자, 근데 품질 관리가 그래서 지금은 그 각각의 단계에서 관리뿐만 아니라 이런 차원에서 관리를 한다 이런 얘기예요. 전사적 품질 경영, 티큐엠이라 그러는데 Total Quality Management, 그죠? 어, 이런 개념에서 관리하는 것을 전사적 품질 관리라고 하는 거예요. Total Quality Control, 그죠? 티큐씨. 어. 즉 보세요. 고객의 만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기업이 장기적인 유지 성장을 추구하기 위한 마케팅, 구매, 설계, 생산 전 분야에서 결국은 마인드들이 품질 관리에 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총괄하는 전략적 경영체제를 우리가 전사적 품질 경영이라 하고 이런 것을 전사적 품질 관리라고 한다 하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어, 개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생산 운영 시스템의 혁신. 자, 결국은 생산 운영 관리에서는 생산 시스템의 이제 혁신적인 생산 시스템을 갖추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공장 자동화, 아, flexible manufacturing, 그 유연적 생산 시스템, 뭐 이런 것도 앞에서 얘기가 나왔었죠. 아주 특징적인 것 중에 하나가 JIT 시스템입니다. 적시 생산 시스템인데요. 이거는 도요타 자동차에서, 도요타 자동차에서 천구백팔십 년대쯤에 개발해서 적용한 건데, 예, 지금은 우리나라 뭐 기아 자동차, 현대 자동차, 그리고 이제 다른 부서에서도 이걸 응용한 시스템을 많이 쓰고 있는데, 야, 이게 사실 충격적인 시스템이었습니다. 보세요. 생산에 필요한 요소를 제때제때 투입함으로써 재고가 없는 시스템이다. 그 재고를 확보할 필요가 없고 항상 옆에서 조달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재고 납품업체들에 대한 뭐 횡포다 이렇게 보기도 하는데, 여러분들 저 지금 이마트나 롯데마트 같은 데도요, 그 뭐 라면 창, 그 라면 파는 데 갔으면 라면이 떨어지면요, 삼양라면이나 오뚜기 라면에서 걔네들이 와서 갖다 채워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마트들이 관리하는 게 아니라니까.
그 자동차도 자동차 들어가는 부품들을 그 부품 공급업체에서 수시로 갖다 공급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가가 얼마나 싸겠어요. 그래서 그 이거는 도요타 자동차에서 처음 시작한 것인데, 어, 도요타 자동차가 성능도 더 좋은데도 불구하고 미국 자동차의 반값 정도로 미국에 계속 갖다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자동차 시장이 그냥 도요타에 무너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자동차에서도 이 지트 시스템을 그대로 도입해서 적용하고 있고, 지금은 자동차뿐만 아니라 아까 얘기했던 그 이마트나 롯데마트 이런 그 판매회사들까지도 지트 시스템을 어, 응용하고 있습니다. 목적, 재고를 최소화하고 공간 절약, 비용 절감, 품질 향상을 통한 이익과 투자시 극대화를 하는 것으로 시작했다. 이게 도요타 자동차에서 개발했어요. 이게 이제 뭐 어, 저기로는 간판 시스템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특징, 대량의 반복적인 생산에 적합하고 한 공정에서 다음 공정으로 작업이 진행될 때 부품의 품질 또는 전달 시간을 해당 작업자가 책임을 진다. 이거는 해당 작업자라 했지만 사실은 부품 공급업체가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저 지트 시스템을 그림으로 표시했는데, 우리 이제 공장이 이렇게 있으면은 요게 이제 우리 우리 공장이에요. 그 supplier가 이제 공급업체를 얘기해요. 공급업체가 이제 바로 갖다 줘요, 제조 공정에. 그러면 그, 그, 이- 자동화 순서처럼 이렇게 공장 일 공정, 이 공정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다 조립 라인이죠. 그러면 여기서 딱 하자마자 바로 소비자에게 전달해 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래서 지트 시스템을 쓰면은 그, 뭐, balanced, 이거는 뭐, 균형적이고 안정적으로 공급해 준다 이런 뜻이고요. Synchronized, 우리 공장 일정과 동시적으로 공급이 이루어진다 이런 얘기고요. 어, simplified, 이거는 저 이런 것들이 이제 대부분 단순화되어 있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웨이스트 프리, 이거는 뭐 낭비 비용이 발생되지 않는다. 낭비적 요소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rationalized, 이건 뭐예요? Rational, 이거는 뭐죠? 합리성, 그러니까 효율성이라는 얘기예요, 이거는. 아, 그래서 그 공급과 판매까지 쫙 이게 다 연결돼서 어, 그 비용 코스트 발생 요인을 최대한 줄이는 것을 어, 하게 한 것이 이제 적지 생산 시스템이다. 이것도 뭐 초, 최신 시스템 같다고 얘기했지만은 이것도 언제 나왔다고요? 팔십 년대 나온 거예요, 이미. 음. 좀 쉬었다가.